언니? 아!
이게 얼마만이야?
그러잖아, 나 언니한테 연락하려고 그랬는데.
학교는 다닐만해?
응, 너무 좋아. 언니 다니는 학교라 다 좋고.
으이그, 맞아, 이쁘게 하네.
응. 아니, 근데 저분.
아, 인사해. 우리 과 선배님.
아, 안녕하세요. 강아영입니다. 설현이 친한 동생이요.
그래, 반갑다.
아, 대박. 되게 잘생기셨네요.
아, 고마워.
저도 좀 고맙습니다.
선배님, 저희 그럼 이만 가볼게요.
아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. 언니, 저 선배랑 친해?
안 친해. 하나도 안 친해.
아, 저 선배 이름이 뭐야?
강아영. 대학 오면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남자야. 어? 겉이 멀쩡하다고 속도 그런 건 아니거든. 도대체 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 음흉한 인간도 있고.
방금 저 선배가 그렇다는 거야?
아니, 꼭 그런 건 아니고. 언니는 그냥 우리 천사 같은 아영이가 신중하게 남자를 골랐으면 해서.
남자를 어떻게 골라?